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서당 측의 관리 소홀 혹은 방치 때문에 얻게 된 십자인대 부상인 거고, 그 외에 학대 상황 같은 거는 고소를 하셨어요.
네. 네. 네, 고소를 했죠.
그래서 검찰에서 기소까지 됐는데 5월에 재판이 열린다고 하는데,
네. 이제 원장에 대한 거는 아직 조사 중이고, 제가 당했던 동성간 성폭행은 고소를 해서 5월 달에,
예, 고소는 언제 하셨어요?
고소는 작년 5월 달에 했어요.
나오자마자 하신 거네요?
네, 나오자마자 했죠.
그때 바로 이제 이거는 고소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어떻게 하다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재활치료를 해야 되는데 저희 집도 조금 서울 외곽에 있어서 병원에 왔다 갔다 하기 힘든 상황이어서 병원에 입원을 하기로 해서 입원해 있다가 친구가 마침 병원 앞에 지나가길래 친구한테 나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해야 되냐 했더니 친구가 대신 신고를 하게 됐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고소까지 하게 됐고 기소가 됐으니 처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어쨌건 이 재판 결과도 어떻게 나올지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그날의 그런 충격적인 상황이 아직도 기억이 좀 나시나요?
아직도 드뭇드뭇 기억이 나죠. 길을 걷다가도 갑자기 탁 생각나면은 트라우마가 오게 되면 보통 트라우마 오신 분들이랑 똑같이 등이 딱 굽거든요.
예.
등이 딱 굽으면서 손발이 저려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래서 아직도 좀 약을 먹고 계시다고 하신,
네, 아직도 우울증 약 먹으면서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수면제 약도.
수면제 없으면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예. 정말 이렇게까지 한 사람들이 좀 처벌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원장 측의 책임도 이제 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원장의 책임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원장이 사실은 거기서 사실상 뉴스에 나가긴 했지만 뉴스에서 제대로 짚어주지 않아서 제가 여기 다시 나오게 됐는데, 아침에 8시에 일어나게 해서 아침밥 먹고 8시 반부터 저녁 6시까지 공사를 했거든요. 그래 놓고서는 제가 서당 관계자분이랑 전화를 했을 때, 아, 이건 관점의 차이다.
예.
이건 너희들이 공사를 도와준 거다. 8시부터 6시까지 뭐 12시간도 안 된다. 10시간 정도밖에 안 된다. 도와줄 수 있는 거고 너희들이 그 상황에서 똘똘 뭉쳤으니까 우리는 그걸 가르쳐주려 한 거다.
그러면 어떤 공사를 시킨 거예요?
정확히는 이거예요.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부르더니 장갑을 하나씩 나눠주더라고요. 장갑을 다 끼라 하더니 오한마를 하나씩 나눠줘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부시래요. 그럼 부수면 된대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서 다 부셨죠.
얼마 걸렸어요?
부수는데 한 3일?
예.
이틀 걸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내부에 있는 가구들 다 옮겨놓고 가구들 다 부수고, 그 다음에 그 뒤에도 제가 사진 보내드린 것 같이 나무가 많은데 그 나무도 다 베고 그런 일들을 했죠.
예, 예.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하신 거예요?
네, 계속했죠. 한 2달 정도.
그 부수고 나무 베고 그 다음에 공사도 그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다 부수고 나서 지짓돌이라 그러죠.
예.
이제 지짓돌 나르고 지짓돌 박고, 그 다음에 시멘트 옮기고 시멘트 만들고 시멘트 뿌리고 벽돌 쌓고, 그리고 바닥 공사하고, 이제 나머지 수도 배관 공사 같은 거는 전문가분들이 오셔서 하기도 하고 그 정도 했죠.
예.
기와장 붙이고.
그런 공사를 시키면서 그럼 100만 원씩 받아간 거예요?
저희들은 공사를 시키길래 저는 처음에 그렇게 들었어요.
아이고 공사하면은 아이고 뭐 한 두세 시간 하고 우리들한테 용돈 같은 걸 준다거나 뭐 그런 보상이 있겠지 했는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뭐 맛있는 밥도 안 줘요?
제가 3달 동안 거기서 일을 했는데 3달 동안 일을 하면서 치킨 한 마리 얻어먹었어요. 치킨 한 마리랑 짜장면 한 그릇. 그리고 한 번은 제 생일 전날이었거든요. 제 생일 전날인데 부모님이 오신다 그러길래 저는 몰랐는데 아 오늘 너 공사 나오지 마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그랬죠. 그랬더니 이유 없어 그냥 나오지 마 이러더라고요. 오늘은.
예.
그래서 그날은 쉬었죠. 근데 옷을 입고 준비를 하라 그래서 옷 입고 준비를 했더니 부모님이 오시더라고요.
예.
또 학생들은 거기서 일을 하고 있었고 부모님이 오시니까 안 시킨 것 같아요. 그날은.
그 부모님 오실 때는 안 시키고 나머지는 계속 작업을 열애 없이 시키고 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학생들도 공사 현장에 투입되나요?
여학생들은 사실상 와서 할 게 없기 때문에 남학생들 커피 타주거나 아니면은 호빵 데펴주거나 뭐 그 정도 했죠.
아니면 또 밥 지으러 가고.
네.
그래서 이번에 서당 측의 이제 관리 소홀 문제를 이제 고소를 하실 예정인데 어떤 공사 현장에 투입되는 것도 있고 뭐 애들에게 폭력을 쓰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애들에게 폭력을 쓰고 다른 서당 같은 경우에는 기마 자세를 1시간 뭐 3시간씩 시킨다거나.
사실상 저는 그게 약과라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뺨 맞는 것보다야 그게 낫죠. 그래서 싸대기 때리고 발 정강이 차고 넘어뜨리고 또 멱살 잡아서 일으킨 다음에 또 때리고.
무슨 잘못을 했길래 그래요? 뭐 잘못을 했다고 해도 그렇게 때리는 건 문제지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제가 생각했을 때 병원 보내달라 했던 아이도 그렇게 맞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초등학생 관리였는데 초등학생들이 코 올리고 논다고 그렇게 맞은 적도 있고요. 저한테 공사시켜 놓고서 제가 공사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애들이 싸웠다고 때린 적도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나와서 하는 말이 자기는 싸움을 말리다가 그렇게 한 적은 있다 하는데 사실상 애들끼리 싸우진 않거든요.
예.
왜 싸우지 않냐면은 배고파서 뭐 들 힘도 없는데 뭘 싸울 힘이 어디 있겠어요.
그럼 뭐 학대 같은 건 왜 하는 거예요?
이제 형들은 어느 정도 배가 부르죠. 왜냐면 간식도 그냥 어느 정도는 자유롭거든요. 그 형들한테는. 권력을 쥐게 된 사람들에게는.
예, 예.
자유로우니까 그 형들은 많이 학대를 하죠. 애들을 때린다거나.
아, 그러니까 애들끼리 싸웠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 다만 일방적인 학대는 있을 수 있다.
네, 왜냐면 배가 고프거든요. 일단 싸우려면은 일단 사람의 3대 욕구가 뭐 성욕, 식욕 그런 것들이 있는데 수면욕. 근데 일단은 식욕이랑 수면욕이 제일 첫 번째니까 식욕이 제대로 채워지지 않거든요.
권력 가진 사람들은 어차피 학대를 해도 뭐 말리거나 하지도 않고 싸움을 말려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기에는 그들끼리 싸우지도 않고 배고파서.
배고픈데 뭐 싸우겠어요? 뭐 음식을 훔쳐갔다 그러면은 음식 내놔라 이 정도 싸움밖에 없죠.
예, 예.
싸운 이유가 그거밖에 없죠. 먹으려고 뺏으려고 싸운 적은 한 서너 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런다고 해서 또 솔직히 말리진 않거든요.
그래서 학생들끼리 그것도 많죠. 제가 살인 빼고 다 일어났다라는 게, 그래서 저도 동성간 어떻게 보면 강간이라 그러죠.
네.
그런 일도 있었고, 음식 절도 엄청났고, 학생들 한 명 음식 택배 온 애들 있으면 가서 위협해가지고 음식 다 뺏어오는 경우도 있었고, 강도죠.
네.
노동 착취도 있었고, 폭행도 있었고, 사실상 그냥 진짜 살인 빼고 다 일어난 거죠.
이 퇴소하고 난 뒤에 연락하고 있는 그런 서당 친구들이 있어요.
네, 한 3, 4명 정도 있어요.
그 친구들은 서당을 지금까지도 다녀요.
아니요, 다 나왔죠. 이제 그 친구들이랑은 사실상 서당 얘기를 아예 꺼내지도 않아요. 왜냐면 얘기가 나오면은 서로서로 화만 나고, 그 지옥 같은 생활 얘기하지 말라고 다 그렇게 말하죠.
불편하기만 하니까.
거기 얘기 꺼내지도 말라고, 듣기 싫다고.
근데 거기 다니던 사람들이 선생님처럼 뭐 가해자를 고소하거나 서당을 고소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가해자만 고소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 서당을 고소하는 경우는 제가 첫 번째입니다.
이런 서당 문제가 조금씩 알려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런 문제를 없애려면?
이런 문제를 없애려면 제가 볼 때는 일단 누군가를 교육할 입장이 되려면 무조건 교대에 나오게 한다던가, 아니면 교습할 수 있는 자격증을 만들어서 그 자격증이 있는 사람한테만 준다거나, 거기도 편법 운영을 많이 했는데 편법 운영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감시를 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노력이라 보고요.
예, 예. 예.
정부에서 나서서 도와줘야지, 이렇게 돈으로 학생을 보고 돈 받아가면서 이런 짓을 할 사람이 안 나오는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예 서당 다 없애버렸으면 좋겠는데요.
저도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문제에 서당된 것뿐만 아니라 다른 서당도 철저하게 조사해서, 학생들은 무서워서 말을 못하죠. 당연히 무서워서 피해를 당했다는 걸 말을 못할 텐데 거기 있는 학생들한테만 전수조사를 한다는 게 이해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 서당에 있는 사람들은 무서워서 말을 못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미 서당을 나온 사람들을 중심으로 도대체 이 서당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더 심층적으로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다.
네, 그쵸.
그렇습니다. 오늘 서당의 이런 충격적인 실태 얘기 한번 들어봤고요. 저는 들을수록 그냥 서당 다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게 뭐 도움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 몇몇 원장이란 사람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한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 원장들이 전직 축구선수였거나 아니면은 전혀 교육과에 관련 없는 운동선수들이 꽤 많거든요.
예. 예.
그다음에 또 거기 원장들이 다 카르텔 형식으로 원장님들끼리 친분이 있고 혈연 관계고 학연 관계고 이런 분들이 모여서 만든 게 그 서당이거든요. 돈을 벌려고. 정말 이건 잘못된 거잖아요. 장악하고 있는 거죠. 그런 잘못된 서당들이.
예.
훈장도 없고 서당 교육이란 걸 제대로 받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거기서 자리 잡고서 서당이라고 딱 차려놓고 한 번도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하니까 자기네들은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그냥 당연히 나몰라라 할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해요.
예. 한문도 모르고
그 다음에 정말 반성했으면 좋겠고요. 또 전화를 하게 되려면 옆에 무조건 원장님이나 사무장님이 옆에 무조건 있으셔서
서당에서 부모님한테 전화를 할 때는
네, 전화도 함부로 못하고 말도 함부로 못 꺼내죠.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얘기를 함부로 못 꺼내죠.
그게 규율에 아예 있더라고요.
네, 그건 그 원장들의 잘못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학생의 생각을 듣기 위해서라면 학생들이랑 개별적으로 더 얘기도 많이 하고 상담도 많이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피해 사실을 부모님에게 알릴까봐 혹시 그런 걸 방지 차원에서 하는 거지 이게 소통 뭐 이런 거랑 관련이 없을 거다.
네. 없죠. 왜냐하면 전화도 제대로 안 시켜주면, 전화를 시켜주려면 원할 때마다 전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원장님 오늘 저 부모님이랑 전화가 하고 싶습니다. 전화 좀 시켜주세요.
예, 예, 예.
이렇게 말을 하게 돼요. 그러면 왜? 그래요. 목소리가 듣고 싶었어요. 이러면 네가 애새끼가 이러면서 싸대기를 또 맞고 그러다 보니까 어렵죠.
당시 상황을 기억하기도 싫지만 많은 분들에게 이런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나온 피해자분의 얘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만 가자!